네, 안녕하세요. 저 시사위크 이영실 기자라고 하고요. 저 이이경 배우한테 질문 드릴게요. 저 645가 반응이 좋았는데 645에 이어서 심야카페까지 좀 개봉하게 된 소감 궁금하고, 또 워낙 또 코미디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셨는데 이번 작품에서 코미디도 물론 있었지만 좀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배우는 어떻게 보셨는지, 좀 스스로 발견한 새로운 모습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일단 645가 굉장히 너무 잘 돼서 사실은 감사하죠. 네, 감사하고 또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베트남에서도 기록을 세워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대만이나 인도네시아에서도 반응이 좋다고 해서 사실 이게 확실히 이제 OTT뿐만 아니라 영화가 사실 좀 의아하기도 했어요. 왜냐면은 이제 남북한 영화이고 로또라는 소재가 해외에서도 이거를 받아들이는구나 싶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야 카페도 굉장히 좀 자극적인 게 많이 나오는 요즘 시대에 좀 잔잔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이게 분명히 다른 나라에서나 또 우리나라의 어느 다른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느낌을 줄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은 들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 영화를 어떻게 봐주실지에 대한 기대도 굉장히 크고요. 그리고 연기하면서도 이번에 보통은 제가 아무래도 또 예능도 많이 하고 코미디 연기를 많이 또 사랑해 주셔갖고 그쪽에 대한 이미지가 있는 것도 저도 분명히 알고 있지만 반대로 또 이제 이렇게 좀 로맨스가 섞인 거를 제가 스스로 또 좋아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연기하면서도 굉장히 좋았고 또 배우로서의 욕심은 그 외적으로도 이제 흔히 말해 강한 역할이라든지 좀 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이코패스 연기도 있고 또 멜로도 있고 코미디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앞으로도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다양하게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스스로에게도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우선은 심야 카페에서 또 태영 역할을 또 잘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제일 큽니다. 지금은. 일단 질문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